젤다의 전설 트라이포스 삼총사. 이번 젤다는 세 명이서 멀티플레이. 젤다의 전설 시리즈 경험자 호랑과 나비, 그리고 왕초보 리미가 모여 멀티플레이에 도전해보았다. 초록색은 나비, 파란색은 호랑, 빨간색이 리미다.
어, 이거 뭐지? 어!
아이고요.
오! 뭐야?
어, 토템!
오, 나줘. <laughs> 뭐야?
그렇다. 이 게임에서는 서로 목말 태울 수 있다.
나 뭐,
호랑 뭐 하는 거야?
이것이 바로 토템.
어! 어!
Y를 아?
세 명이 모두 아이템을 획득하면 목적지 트라이포스가 나타난다.
아,
앞으로 나아가니 큰 문이 가로막고 있다.
저긴 그럼 어떻게 올라가, 저 긴 거.
근데 저쪽 위를, 음, 올라가려면은 세 명이 다.
저 높은 곳의 버튼은 어떻게 누를 것인가?
다시 해주세요.
아, 근데 이거 내가 다시? 다시? 아니, 좀 앞으로 갈까?
응.
어? 안 되는데?
참고로 플레이어들은 점프를 할 수 없다.
다시 그러면? 달려가서, 야!
야, 아, A 던지기.
안 되잖아.
아, 내가 던져야 되나 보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A 던지기라고 표시가 됐어.
아, 아, 그럴까?
이렇게.
어!
오, 됐다.
아, 나였구나.
이거 밟고 있으면 되는 거겠지?
아.
자, 그러면은 다음.
오! 그러면은 얘 여기 올라가면 되겠다. 내가 던져.
음, 오케이.
자, 됐다. 나 여기. 오! 오, 됐어, 됐어.
오,
첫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오, 오.
어? 아닌데?
그래, 잠깐.
<laughs> 아닌데?
뭐야? 아. 아, 그럼 올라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오른쪽 위에 있는 스위치.
나무 있잖아, 나무.
나무?
막혀 있는 거 아닌가?
나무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아, 그, 이, 여기서,
아, 거기서?
쏴봐.
통나무가 가로막아 쏠 수가 없다.
어, 위험해.
화살을 쏴서 맞춰야지.
어때?
오, 오, 어?
어, 높이가 안 맞네?
아, 높이가 안 맞아.
어, 높이? 한 번 더?
다시.
아, 그러면은 내가 올릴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아, 그러면 나 이것도 조절 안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좀 또, 그러면 막 돌려봐. 내가 맞췄어.
맞아.
우와.
아,
적당히.
<laughs>
아! 아, 여보세요.
내가 던진 것 같아.
여보세요. 자, 맞춰봐.
어, 이번엔 될 것 같아. 어, 한 방인데?
스위치가 켜지면 다리가 움직인다.
맞는 것 같지?
다시 갈 때?
어.
응, 맞는 거 같아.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 예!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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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떡해.
토템. 그렇지.
우리한테 두 개 남았어. 어떡해. 하나 남았어.
쏴.
어, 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먹어.
우여곡절 끝에 삼림 지역의 데크의 숲 마지막 스테이지도 클리어.
아.
오, 오, 아, 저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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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타면 돼, 이렇게.
다음 코스 모리블린의 요새로 진입한 세 사람은
자. 아, 이건
자.
화살.
각자 선택하는 건가 봐.
일단 하나밖에 없었지.
<laughs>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려나?
저, 내려와, 나비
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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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려와!
새로운 트릭에 마주칠 때마다 서로 협력하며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고
하!
야!
시행착오도 즐기며 이심전심으로 트릭을 풀어나가는 데 집중한다.
하나, 둘, 셋.
야. 자.
오!
힘내.
나이스!
오!
오!
좋아!
야, 우리 이거 한번 해주자, 이것도.
어,
어느새 모리블린의 요새 보스전.
어?
어, 얘네 무서웠어, 아까 뭐.
뭐야?
야.
이거 위로 올라가야겠다. 야, 야. 누가 좀 올려줘. 어, 저 못하고 있는 애 있잖아.
아, 응, 응.
쟤는 활 쏴서 죽여야 돼.
이제는 딱 보면 척.
야.
지금이야.
어, 그렇지.
아,
이거야.
어우,
그거군.
어, 여기 너무 많아.
오.
빨리 쏴줘.
<laughs> 빨리.
자, 들어줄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빨리 쏴.
야, 막 누를 거야, 이제?
어, 어, 잘한다.
야.
아이템 사용도 능숙해졌다.
<laughs> 막 누르니까 잘하네. <laughs> 아, 어떡해, 우리 하트, 어떡해, 우리 하트 먹자, 하트 먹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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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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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던져줘, 던져줘.
옛다.
목숨이 위험해지면 하트를 챙기는 여유까지.
너도 먹고 와.
하트 이쪽에도 있어. 어, 사라진, 어, 뭐야, 높은 애 있다. 이거 삼 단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삼 단이야.
사-
아, 일단 얘를 잡자.
아니야, 호랑이, 호랑이 밑에 있어야지.
음, 내가 제일 밑에 있어야 돼. 여기서 나비가 나를 들고, 오, 조심, 조심, 조심.
응. 어, 어, 어.
나 들었어. 자, 지금이야.
토템의 사용 방법도 익숙해진 것
준비하시고.
오세요.
같은데.
어.
오,
떨려, 떨려!
나비가 잘 피해야 돼.
응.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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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 됐다!
삼 단 토템으로 높은 곳의 적도 가뿐히
아, 얘네들이
아, 있지 않을까?
쓰러뜨린다.
폭탄? 그럴까?
일 단, 이 단.
아, 폭탄이니까 호랑이 맨 위로 가야지.
오!
그렇지.
그러자. 응?
들어주세요. 자, 리미가 들어.
아니, 아, 내가 들까?
음.
<laughs> 그렇지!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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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야.
오케이.
던져!
자,
우리 하트도 먹자.
우린 하트나 먹자.
던져주세요.
상황에 맞게 서로의 역할도 바꿔가고 아이템을 사용해 보스 스테이지도 클리어.
오케이, 오케이. 삼각지인가?
<laughs> 어, 나왔다.
깼어?
아, 역시.
나왔어. <laughs> 가자. 우! 오.
나는 뒤에서 앞으로.
어차피 뒤로 돌아보는데.
아, 그러네.
<laughs>
코스의 마지막에 얻게 되는 보물은 다양한 옷을 만드는 재료이다. 옷을 입으면 특수한 능력을 지닐 수 있게 된다.
진짜 활 쏘면 되겠다.
어, 와이, 와이.
모험은 아득히 긴 여정.
다치잖아. 이거 봐.
화살, 그렇지.
물론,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화살, 하트다.
오, 쟤, 제 꼬리에 하트가 달렸어.
아, 뭐야, 이 전기가 안 잠겼어.
아, 아, 어떡해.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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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못 봤어. 왜? 왜?
벽이 뚫렸어.
벽이 있었어?
어, 저,
알았어. 하나, 둘, 셋.
세 명이 함께 지혜를 모아
오!
잡는데.
서른두 개의 코스 곳곳에 숨겨져 있는 트릭을 풀어나가자.
잠깐만.
자, 올려!
어?
아! <laughs>
아,
내려주세요. 나와, 나와, 님이 나와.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어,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닌텐도 쓰리디에스 젤다의 전설 트라이포스 삼총사.